안녕하세요. 오늘은 김연수 작가의 정견 일부를 가지고 와봤는데요. 어, 대체 무엇이 혹은 누가 나를 화나게 하는 걸까? 이 질문을 좀 깊이 파고들어 보려고 합니다.
네, 흥미로운 질문이네요.
핵심 아이디어는 이거예요. 우리를 괴롭히는 게 외부 요인이 아니라 어쩌면 우리 자신의 반응일 수 있다는 거죠. 정견, 바르게 본다는 뜻인데 이 관점으로 우리 감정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
네, 좋습니다.
우리가 보통은 아, 저 사람 때문에, 이 일 때문에 힘들다 이렇게 생각하기 쉽잖아요. 그쵸?
그렇죠. 너무 자연스럽죠. 원인을 밖에서 찾는 게요.
네.
근데 이제 보내주신 글을 보면 고통의 진짜 씨앗은 우리 마음 안에 있다, 뭐 이렇게 보는 것 같아요.
마음 안에요?
네, 상황을 어떻게 해석하고 거기에 어떻게 반응하는지 그 방식에 달렸다는 거죠.
음.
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. 똑같이 좀 불친절한 말을 들었다고 쳐요.
네.
근데 어떤 사람은 막 깊은 상처를 받고요. 또 어떤 사람은 에이 하고 그냥 흘려듣고 또 누구는 그걸 계기로 뭘 배우기도 하잖아요.
아, 그러네요. 정말 사람마다 다르죠.
외부 자극은 똑같은데 반응은 제각각인 걸 보면 아, 핵심은 내 안에 있구나. 이걸 알 수 있다는 겁니다.
책 속에 그 다 내가 나를 괴롭히고 고통을 만들어 스스로에게 안겨주는 것뿐입니다. 이 문장이 있거든요. 이게 참 와, 와닿으면서도 솔직히 좀 받아들이기 어렵기도 하고 그렇지 않나요?
어, 그렇죠. 약간 모든 게 내 탓인가? 이렇게 들릴 수도 있죠.
네, 맞아요.
근데 이 말의 진짜 의미는 음, 책임을 막 떠넘기는 게 아니라 오히려 우리한테 힘을 주는 거라고 생각해요.
힘을 준다고요?
네. 왜냐면 외부 상황은 우리가 뭐 어떻게 할 수 없잖아요, 솔직히.
그렇죠. 통제 밖이죠.
하지만 거기에 어떻게 반응할지는 우리가 선택할 수 있다는 뜻이니까요. 이게 네 탓이야 라기보다는 네 안의 평화는 네가 조절할 수 있어. 이런 메시지인 거죠. 뭐랄까 피해자 의식에서 좀 벗어나는?
아, 주체성을 회복한다 그런 느낌이네요. 생각해보면 저도 그래요. 누가 비판하면 나도 모르게 막 방어적이 되고, 어, 좀 무시당하는 느낌 들면 속에서 확 올라오고, 이런 자동 반사 같은 거요.
네네. 그게 바로 그 글에서도 말하는 오랫동안 길들여진 습관적인 반응 패턴인 거죠.
그럼 이걸 어떻게 하죠? 그냥 알아차리기만 하면 되나요?
알아차리는 게 일단 시작이죠. 이런 자동 반응이랑 그 뒤에 숨어있는 감정들 있잖아요. 뭐 두려움이라든지 불안함, 아니면 인정받고 싶은 마음 같은 거요.
네네.
그런 걸 어, 그냥 판단 없이 바라보는 연습이 필요하다는 거예요. 흔히 마음 챙김이라고 하는 거랑 비슷해요.
아, 마음 챙김.
네, 이 알아차림 자체가 변화의 시작점이 될 수 있다는 거죠. 자극이 오고 내가 반응하기 전에 아주 잠깐이라도 틈을 만드는 거예요.
아, 자극과 반응 사이의 틈. 근데 그 책에 또 이런 말도 있잖아요. 진리를 깨달아 진리가 되지 못하면 기약 없이 이런 삶을 되풀이해야 합니다. 이게 단순히 머리로 아는 결로는 부족하다는 뜻이겠죠?
정확합니다. 네, 아는 거랑 실제 삶에서 해내는 건 정말 다른 문제거든요.
그렇죠. 그 간극이 엄청 크죠.
진짜 변화는 이 앎이 그냥 정보가 아니라 내 경험, 내 태도, 뭐랄까 내 삶의 방식 자체가 될 때 일어나는 거죠.
예를 들면요?
예를 들면 막 화가 확 치밀어 오를 때 바로 막 소리 지르거나 하는 대신에 아주 잠깐이라도 멈춰서 아, 이 감정, 이건 저 상황 때문이 아니라 내 해석과 반응이구나 이렇게 인식하는 연습을 계속 해보는 거예요. 물론 쉽지 않죠?
아, 어렵겠네요. 꾸준히 해야 하는 거군요.
네.
그러면 그 성경에 나오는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이 말도 좀 비슷한 맥락으로 볼 수 있을까요? 내 감정의 주인이 내가 될 때 자유로워진다?
오, 정확해요. 네. 바로 그런 맥락이죠. 내 감정의 책임을 자꾸 밖으로 돌리지 않고 나한테 가져올 때 오히려 우리는 외부 상황이나 다른 사람 말에 덜 휘둘리게 돼요. 그게 자유죠.
감정의 주도권을 잡는 거군요. 그럼 이게 관계에서는 어떻게 나타날까요?
관계에서도 마찬가지예요. 상대방을 막 바꾸려고 애쓰는 대신에 내 반응을 조절하는 데에 집중하게 되니까 불필요한 갈등이 훨씬 줄어들 수 있죠. 더 건강하고 성숙한 관계가 될 가능성이 크고요.
아, 맨날 남 탓만 했는데.
근데 여기서 중요한 점이 있어요. 오해하면 안 되는 게 이게 다른 사람의 잘못된 행동이나 뭐 부당한 대우까지 다 받아들이라는 뜻은 절대 아니거든요.
아, 그건 아니죠. 당연히.
그쵸. 감정적으로 막 과하게 반응하지 않는 거랑 잘못된 상황에 대해서 분명하게 선을 긋고 필요한 조치를 하는 건 다른 문제예요. 이걸 구분해야죠.
균형이 중요하군요. 감정에 휩쓸리지 않으면서도 할 말은 하고 행동할 건 하는.
네, 맞습니다. 그런 지혜가 필요하죠.
오늘 김연수 작가의 정견 일부를 통해서 우리 감정의 열쇠가 어쩌면 밖에 있는 게 아니라 내 안에 있을 수 있다는 거 어, 상당히 흥미로운 관점을 살펴봤습니다. 나를 괴롭히는 게 그 상황 자체가 아니라 나의 해석과 반응일 수 있다는 걸 알아차리는 것, 이게 내면의 자유로 가는 중요한 실마리가 될 수 있겠네요.
네. 마지막으로 청취자분들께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보고 싶어요. 최근에 당신을 좀 화나게 했거나 힘들게 했던 일 한번 떠올려 보시겠어요?
네.
그때 느꼈던 그 감정의 진짜 원인이 그 사건 자체가 아니라 어쩌면 당신의 해석과 반응이었을 수도 있다. 이렇게 한번 가정해 보는 거예요.
아, 가정을 해본다면?
네, 그렇게 생각해 본다면 그 기억이나 혹은 앞으로 비슷한 상황을 만났을 때 뭔가 좀 다른 선택을 해볼 수 있지 않을까요? 정답은 없지만 이 질문 자체가 어쩌면 변화의 시작이 될 수도 있을 겁니다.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.